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현입니다. 음, 수학 교육학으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포트폴리오 다섯 번째이자 수학교육 연구 방법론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관찰법인데요. 지난번 면담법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관찰법입니다. 관찰법은 제가 공부를 하면서도 그리고 수업을 들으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아, 알게 됐고, 특히 관찰법이라고 하는 것이 대화로서의 오고 가는 그런 내용만은 아니라 모든 내용을 전반적으로 눈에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들은 다 다루는 내용이 관찰법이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그 과정을 여러분과 어, 한 십 분 정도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우선 제가 지금 이렇게 오늘이 십팔 일이거든요. 이제 금요일인데 비가 온다고 하고 또 꽃샘추위가 온다고 합니다. 삼월에서 늦게 꽃샘추위가 오는 적은 글쎄요, 생각이 나진 않는데 대개 한 삼월 초쯤에 일어났던 꽃샘추위가 지금 이렇게 꽃샘추위가 찾아왔다고 해서 어, 주말 동안에 영하까지 떨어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관찰법에 대한 이야기를 작성을 했고, 그 관찰법은 정의, 관찰 대상, 관찰자와 연구 대상자의 관계, 그리고 관찰 기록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께 안내드릴 내용은 관찰법의 정의, 그리고 관찰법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찰법은 주로 인터뷰 및 문헌 분석, 아, 문서 분석이죠. 그것과 함께 결과를 확실하게 하도록 만들어주는 기법으로서 구체적인 사건 또는 행동에 대하여 파악할 수 있고, 이러한 내용은 면담법에서 사용한 내용을 보다 상세하게 해주는 참고자료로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관찰법이라고 하는 내용은 이제 우리 이런 거죠. 면담법과 같이 사용되는 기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인터뷰를 했을 때 단순하게, 단순하게 말로서의 받는 내용이 아니라 비언어적인 행동들, 그러니까 비언어적이라고 한다면 이제 제스처가 되겠죠. 바디랭귀지 같은 경우를 여기에 해당할 텐데, 그런 부분까지 모두 담게 되는 내용이 관찰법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되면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이제 접속을 하고 계실 줌이 가장 대표적인 관찰법에서 용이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는 내용이고, 뭐 용이하다라고 하기에는 뭐 정확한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화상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서로 얼굴을 열어가면서 이 내용을 분석하겠다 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관찰법을 정의할 수 있겠다, 아니면 기법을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줄 수 있겠죠. 관찰법을 사용할 때에 대해서 필요성을 말씀을 드려보면, 첫째, 활동이나 행사 또는 어떤 상황을 직접적으로 관찰하고자 할 때, 둘째는 새로운 관점이 필요할 때, 셋째, 연구 대상자가 연구 주제에 대하여 말하려고 하지 않거나 할 수 없을 때를 의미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좀 이렇게 적어놨긴 했는데, 음, 교육학 연구 방법론이 해당이 될 거예요. 아무래도 수학교육을 전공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수학교육 말고도 뭐 국어, 사회, 과학, 특수, 체육, 뭐 여러 교과교육학에 대한 내용도 있을 거고 비교과 교육학에 대한 내용도 있을 겁니다. 뭐 발명교육이나 환경교육 같은 예가 있겠죠. 그런 부분을 했을 때도 이 관찰법이나 면담법은 굉장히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내용이고, 특히 이 관찰법은 양적 연구 방법론이 아닌 질적 연구 방법론으로 쓰기 때문에 triangulation, 삼각검증법에 대해서 면담, 관찰, 분석 이 세 가지가 최소한 이루어져야 한다는 내용을 포스팅을 하면서도 제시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관찰 대상과 그 관찰 대상을 할 때의 관찰입니다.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를 살펴봤는데요. 총 여섯 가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관찰자는 물리적 환경을 관찰해야 됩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수업이 이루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교실의 물리적인 환경에 대해서 어떠한지를 살펴보게 되고요. 책상의 공간 배치 내지는 뭐 캐비넷, 뭐 사물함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겠죠? 그 사물함의 표현 위치, 그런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연구 참여자는 수업 현장에서 누가 있고 얼마나 많이 있는가, 음, 그리고 이들의 역할은 어떻게 되고 참여자들의 특성은 어떻게 되는지 등을 살펴보는 내용입니다. 셋째, 활동 및 상호작용. 학생들이 봤, 그러니까 학생들이 뭐 조별 활동을 하거나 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을 때 활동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람들이 활동에 관여하게 되고 서로 상호작용하는지, 이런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넷째는 제가 지금 잘못 적었는데요. 대화의 내용, 그리고 누가 누구에게 말하는지 누가 듣는지에 대한 내용으로서 대화입니다. 대화. 어, 뭐 상호 간의 대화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미묘한 요인으로서 분명하지는 않지만 관찰의 중요한 요소를 반영합니다. 음, 여섯 번째, 관찰자의 행동인데요. 관찰자는 참여자를 보지만 관찰을 하는 사람이 또 관찰자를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참여자예요. 그러면 관찰자는 참여자를 바라봅니다. 그렇지만 이 관찰자는 또 다른 관찰자로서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두 번을 거치는 거죠. 연구자, 그러니까 연구 참여자가 있고 관찰자가 있고 관찰자를 바라보는 관찰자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해서 관찰 대상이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 됩니다. 세 번째, 관찰자와 연구 대상과의 관계인데요. 연구 대상자와 관찰자의 관계는 총 네 가지입니다. 완전한 참여자가 있고요. 완전한 간, 관찰자, 이렇게 두 가지를 분류시키고, 관찰자로서의 참여자가 있고 참여자로서의 관찰자가 있습니다. 이는 구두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완전한 참여자는 관찰자가 참여자가 되어서 같이 묶여있는 형태입니다. 단, 밝힐 수는 없어요. 나는 연구 관찰자다 라고 밝힐 수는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그 다음, 완전한 관찰자는 참여자들 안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참여자들 밖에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있는 사람 또한 연구 관찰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관찰자는 이제 이런 거죠. 흔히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조심스러운 예측입니다. 연예부 기자들, 음, 연예부 기자들이 이제 이 완전한 관찰자가 되는 거죠. 왜냐면 뭐 예를 들면 열애설이 났습니다. 열애설이 났다는 증거를 찾기 위해서 사진을 찍죠. 그런 부분으로 관찰을 하게 되는 경우, 음, 뭐 스킨십이 많아졌더라, 뭐 이런 얘기로서 이제 나오는 보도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대선과 관련해서, 사실 대선과 관련해서는 관찰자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선인 측에서 밀, 이제 밀착 취재를 한다고 기자들이 달려들죠. 달려드는데 그때 이야기하는 내용들은 다 예, 주관적인 관찰 내용을 기재할 겁니다. 하지만 논문은 주관적이 아니라 객관적인 내용으로서 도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관찰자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는 내용이고, 그래서 더 자신을 밝히지 않으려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어쩌면, 어쩌면 기사 쓰는 내용과 논문을 쓰려고 연구를 하는 입장에서는 둘의 이 관찰자에 대한 내용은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그렇게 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이제 말씀을 제가 구두로 하겠다고 한 것을 말씀드리면 관찰자로서의 참여자, 참여자로서의 관찰자가 있습니다. 이 둘은 당연히 다르겠죠. 일단 관찰자로서의 참여자는 그룹에 알려진 연구자의 관찰자로서의 활동이 참여자로서의 역할보다 우선시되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여자로서의 역할이 관찰자로서의 활동보다 우선시된다라고 번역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은 또 적극적인 회원의 역할을 합니다. 음, 회원의 역할을 한다면 직접 질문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어, 나는 관찰자야 라고 밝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유도를 하는 겁니다. 대부분 에프지아이가 이런 형태죠. 음, 에프지아이. 그 다음 참여자로서 관찰자가 있습니다. 이는 연구자의 관찰자로서의 활동은 그룹에 알려져 있는데 이 그룹에 참여하는 정도는 정보를 수집하는 것에 비하면 역할은 차순위 역할입니다. 그래서 아까 적극적인 회원보다는 주변적인 회원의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서 중요한 내용, 오씨인데요. 오씨는 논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갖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신이 관찰을 통해서 주관적인 내용을 썼을 때 그 내용이 오씨가 됩니다. 음, 영어로 Observation Comment라고 이제 하는데요. 연구자의 느낌, 반응, 초기 해석, 그리고 예비 가설 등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오씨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밑줄을 칠 수도 있어요. 음, 밑줄을 칠 수도 있는데 밑줄을 칠 때에는 반드시 밑줄을 친다는 것을 관찰자 주석이라 명한다 라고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씨를 치는 것은 주관적인 입장이 반영되는 것도 있지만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오씨를 쓰지 않았다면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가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구 방법론의 두 번째, 어, 영상까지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음, 면담법 했고 관찰법을 해서 제가 이제는 이제 실습을 좀 하게 되는데, 실습을 아마도 이 주 뒤에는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어, 이 주 뒤라고 한다면 사실은, 어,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해봐야 알 것 같더라고요. 음, 이 이론만으로는 제가 어디를 더 포커스를 둬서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그거를 보지 못한다면 관찰법은 유의미하지 않겠죠. 유의미한 결과를 얻지도 못했을, 어, 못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단은 실습을 좀 해보고 나서 그거에 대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사실 이제 삼월 이십오일 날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 어, 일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지금 복소수와 이 차 방정식에 대한 인식론적 장애를 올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올라갔을 거예요. 그런데 다음 주 영상은 없습니다. 예, 좀 놀랍지만 다음 주 영상은 없고 이십육 일 토요일인데요. 이때 수업을 하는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뭐 공유라고 한다면 녹화를 해서 여러분께 제공을 한다는 내용이 될 거고요. 내지는 제공이 안 된다면 제가 만든 피피티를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어, 재촬영해서 업로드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때는 정말로 제가 이제 하는 첫 번째 수업이고요. 그 수업의 대상자가, 어, 또 대학원생이더라고요. 음, 석사과정 대학원생. 그래서 좀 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도 있고, 또 이거를 알아야 나중에 연구를 하거나 논문을 쓸 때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구 방법론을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피피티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 음, 피피티 완성이 되고 그다음에 뭐 또 이야기할 게 있으면 또 이야기를 했겠지만, 예, 현재로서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를 하고 말씀을, 음, 접을까 합니다. 제 구독자 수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백육십 명이 넘었습니다. 어, 정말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주변에 제 채널도 많이 홍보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이십육 일 연구 방법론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